자, 여러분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십구 제구 회 대한민국 한류대상 대중문화대상 영화배우 부문 성명 조여정. 귀하께서는 이천십구 년 온 국민의 사랑을 받은 빛나는 배우로서 영화 기생충을 비롯한 다양한 장르의 주연 배역을 통해 우리 삶에 내재된 대중 취향의 감성적 연기를 펼치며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품격과 국민의 삶에 기여한 공이 지대하기에 대한민국 한류대상 대중문화대상 배우 부문 상장과 상패를 드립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 안민석.
네, 축하드립니다. 네, 배우 조여정님 이번에 아주 큰 성과를 거두셨습니다. 기념 촬영 가지시고요. 그리고 또 수상, 자, 조여정 배우님 이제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크고 의미 있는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연기는 해도 해도 끝이 없어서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